네, 숙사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소련의 10tier 중전차 숙사. 네, 같이 살펴볼까요? 어떻게 게임이 진행되는지. 우선 이 맵이 폭포계곡인가? 맵 이름이 뭐였죠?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지금 픽을 보니까 중전차 3대, <laughs> 구축 2대, 3대 이렇게 많은 구축과 중전차들이 포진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숙사 가지고 이쪽에 왔어요. 보통 중전들이 많이 힘싸움을 하는 그런 자리죠. 일단 도착을 해가지고 네, 200을 발견하고 바로 쐈지만 적 그 200의 얼굴 부분으로 탄이 가면서 데미지는 주지 못했고요. 그래서 268이 나타나서 268을 때려주려고 하다가 때려주진 못했습니다. 여기 벌써 적이 4대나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숙7이 과감하게 들어오네요. 들어오는 거는 네, 한 대 때려주고요. 여기 숙8까지 스팟이 되면서 5대, 총 5대가 스팟이 되었죠. 그리고 저렇게 숙7이 hull down을 하게 되면은 숙7도 사격을 못하지만 저도 이렇게 사격을 좀 못하죠. 이 숙사 같은 경우는 부각이 뭐 미국이나 영국 전차처럼 엄청 뛰어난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에 268이 나타나서 268을 사격했는데 요즘 느끼는 건데 268과 704는 굉장히 좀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쏴도 뭐 이상하게 도탄되고 막 그래요. 아무튼 일단 이 게임에서는 좀 아군이 우회를 한다든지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군이 모두 여기 몰려있는 거예요 지금. 중형부터 해가지고 적 200은 엄청, 아군 200은 엄청 두드려 맞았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숙취를 좀 때려 보려고 좀 뒤로 빠지곤 했었는데 뭐, 네, 때릴 뭐 그런 사격은 여의치 않았고요. 268이 저를 때렸어요. 그래서 268 궤도를 노리고 사격을 했지만 268은 데미지를 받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저쪽엔 바샷, 그리고 뭐 이렇게 맵을 좀 보면은 아군이 좀 싸먹히는 그런 구도였죠. 그래서 숙칠이 저기서 농성을 하고 이쪽에 이제 200도, 아군 200도 체력이 얼마 없는 것을 보고 적군이 슬슬 전진하기 시작합니다. 푸시하기 시작하죠. 네, 그래서 침착하게 이제 사격을 해서 적에게 데미지를 줬고요. 아군 200은 파괴가 됐으니 아군 200을 팬티로 사용합니다. 역딜을 하는 그런 엄폐물로 이용을 해서 사격을 해주고, 숙취보다는 제가 숙사가 장전이 조금 더 빨라요. 진짜 한 1초? 그래서 사격을 한 걸 보고 그냥 바로 나가서 적을 제거하는 모습이고요. 어느새 적은 4대6, 6대4 상황이 됐네요. 그래서 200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골탄을 장전했고요. 갑자기 268이 튀어나온 거예요. 268. 그래서 궤도를 끊어주고, 아, 궤도 안 끊겼네. 아무튼 사격을 해주고요.
저는 쓱 뒤로 가서 하단을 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쓱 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데미지를 네, 받지 않았어요. 뒤쪽에 뭔가 있죠? 바샷인 것 같은데 미니맵 보니까 경전차의 화살표. 그래서 앞에 이제 3대1로 사격을 하지만 적들이 다 한 발이면은 제거를 할 수가 있죠. 네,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네, 알파뎀으로 한 발 한 발 사격을 하면은 모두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체력이 얼마 없기 때문에 200한테 한 대만 맞으면은 네, 그냥 바로 파괴가 되죠. 하지만 이 탱크가 어떤 탱크입니까? 이 탱크의 국적은 소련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감히 전진해서 200에 맞박을 그냥 뿅 쏴가지고 제거를 해주고 바로 내 재장전 타임을 가져가기 위해서 아드레날린을 사용을 해줍니다. 그 와중에 적군 268이 다가오죠. 268을 쏴주고 여기서 이제 한 대만 더 맞으면 이제 파괴가 되는데 268이 땅을 쏴버렸어요. 그 와중에 아군 268이 적군 268을 파괴해가지고 유리해졌고, 여기서 숙팔은 부각이 되지 않기 때문에 네, 사격을 못한 그런 상황이었고요. 여기서 121한테 뒤를 막기보다는 네, 그냥 과감하게 언덕 밑으로 내려가서 뒤를 보여주지 않겠다는 그런 판단을 했고요. 1대1 상황이에요. 적군의 피는 이제 1300, 저는 이제 400 정도의 체력이 남았죠. 1대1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제 왼쪽 오른쪽 어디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앞에 엄폐물을 끼고 좀 살짝 거리를 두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여기서 한 발 빗나가는 바람에 굉장히 좀 식겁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벼주면서 사격을 해주고 적의 주포를 보면서 내 전차의 그 차체의 각도를 좀 조절을 해야 돼요. 어떤 부분으로 가야지 적탄을 튕겨낼 수 있을지 그런 걸 계산을 해야 됩니다. 네, 사격을 나는 재장전 될 때마다 사격을 해주고요. 침착하게 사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주포 보면 어디로 쏠지 각이 살짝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네, 승리를 가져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즘 느끼는 건데 숙사는 진짜 어마어마한 탱크예요. 여기까지예요, 영상은. 네, 봐주신 여러분, 긴 영상인데 네, 감사합니다.